빡시죠, 빡시죠. 무소유 사이코 이십일 대 십, 이 쿼터. 노시경 해줘야 돼. 그렇지. 쫓아간다, 쫓아간다. 맞아, 올라간 거 맞아. 삼 점.
또 쏜다, 또 쏜다.
워킹, 워킹, 워킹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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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수영이 삼 점 쏘면서 경기가 이상하게 됐다.
조용 올라간다, 조용 슛.
삼 점 왜 쏜 거야? 아, 페루! 트레이드! 트레이드 성공작! 수영이 내가 필요를 왜 줬을까?
올라가!
아, 그 쏴야 되는데.
수영 올라갔어야 돼. 지금 수영이 형만 세 번 공격하잖아.
<laughs> 아, 이거 넣었으면 쫓아가는 건데.
수영이 형 내려.
어, 발렸어, 발렸어. 이야, 민석이 형. 안 봐도 되죠? 안 봐도 되는 슛? 야, 삼 점 차이, 삼 점 차이. 야, 더블 스코어 했는데. 아, 역시 세영이. 어? 아, 저 형 우리나라한테 다 들어가더니.
강필우 파울이요?
설, 오, 파울이다.
삼 점이야?
피로 파울, 피로 파울, 삼 점, 삼 점 파울.
삼 점 파울.
피로야, 나도 억울해.
다 억울해. 여기서 억울하고 따지면 구영이가 제일 억울해.
아, 나이스. 야, 세영이가 거의 이십 점 넣은 거 아니야?
신경 막아줘야 돼.
오, 레이업. 아, 레이업이지. 야, 보기 드문 레이업.
하루야. 아니야. 요일도 한 번씩 하는 것 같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러고 레이업을 안 하네. 여기서 여기서 뺏어서 가서 그냥
한 번씩밖에 안 해요. 하, 하루에 한 번.
하루에 한 번.
그러니까 바로 들어가면서 그냥 그냥.
야, 무슨, 야, 견과류도 아니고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해.
피로 세 개!
야, 너 세 개! 오반시 나가면 오 점 주고 들어오는 건가?
아, 그런가?
아.
그거 어떻게 돼? 파울로 가야 돼? 아니잖아. 그냥 violation 아니야?
개인 파울 올라가는데 팀 파울 안 올라갈걸?
심판 안 올라오네?
어. 개인 파울은 올라가요. 진호형 파울. 파울이야.
아우, 점수 왔다. 아수 점수 왔다.
대상이 형! 대상이 형 아니야, 침착해, 침착해.
아니, 이게
근데 병일이 형은 형보다 형이 없는데 왜 다 형이에요?
형들이 없으니까.
다 형이래. 형이 제일 왕고인데.
어우, 점수 차이 금방 좁혔어.
세 개 차이, 세 개 차이. 아, 피루.
누구 파울? 누구 파울?
어, 강피로 네 개야.
피루 네 개.
네 개.
삼 점이야.
아, 삼 점, sorry, sorry, sorry.
올렸어, 올렸어, 올렸어.
구 초, 구 초.
여섯 개 차이, 여섯 개.
아, 쎄.
어우, 뭐야, 왜 이래. 야, 종훈이 개 잘하잖아. 야, 종훈이가 에이스야. 뺑!
삼 점.
어, 어, 파울, 완전 파울. 하이파이브 한 줄 알았다. 수영이, 수영이. 어, 아파, 아파.
와파 저기서 말고 저기서 달아.
어? 좀 신났어. <laughs> 야, 리바야지, 리바.
그거 안 돼, 재호 형한테. 아, 재호 형한테 지금 몇 점을 주는 거야, 씨.
아, 많이 앞섰었는데.
그러니까 더블 스코어에서
실책이 많아, 실책이.
재호 형 파울도 안 해.
그러니까
어? 어? 와.
여기 때, 여기도 터지는 게 나아.
미쳤다.
유리할 땐 터지면 안 돼.
어쨌든 두 번 바뀌고 체력 좀 한 개 올려야지.
아, 삼 점.
그렇죠. 삼 대 일 또 무섭지.
다시 다섯 개 차이.
아, 갖다 놨어요?
아, 진호 형 한번 쏴도 돼. 뱀! 아. 가자, 필우야.
아, 일 번!
에이, 더 들어가지. 화이트야? 화이트 볼이야? 오십 초 남았네. 자, 중간 왜 이렇게 비워줘? 아유. 어?
어, 삼 점.
뛰어라, 뛰어, 노시경. 야, 두 개 차이, 두 개 차이.
형 그런 거 주면 안 돼.
그 저를 안 끊었어. 끊어야지, 미리. 파울도 여유 있는데.
아,
안 돼! 어? 이거는 그냥 홀딩이네.
진호형 파울이요.
나는 이거 줬, 줬을 것 같은데. 완전 속공인데. 근데 민수 형이 심판 잘 보시더라.
슈퍼 자유투 이 번.
어. 키루!
왜?
왜, 왜? 잘하고 있잖아.
뭐, 잘하고 있어. 시비 걸, 시비 걸지 마.
<laughs> 아, 오, 파울이다. 피로 오반치! 피로 오반치!
피로
아니야?
어, 다섯 개야, 너. 다섯 개.
다섯, 오, 피로 오반치!
페널티! 페널티.
한 쿼터에 다섯 개 했다고?
어, 다섯 개 했어.
야, 이 다섯 개가 다 필요 거야, 이게?
어? 필요 파울이야.
너 아까 세 개 했을 때부터 얘기했었잖아. 너 세 개라고.
너 솔직히 말해, 뛰기 싫었지?
너무
그거 됐어. 몰랐어, 몰랐어. 아니, 세 개인 줄 알았어, 세 개.
야, 이 다섯 개가 지금 필요 다섯 개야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아, 그걸 못 들었어요, 내가.
구 초?
삼, 사 쿼터 어떻게 뛸래?
와, 나 한 쿼터 만에 오반칙이야?
아니야. 아, 그렇지, 한 것도 말해.
맞지? 얘 일 쿼터 안 들어왔잖아.
안 뛰었구나. 올려야 돼.
팔 점 오 초. 자, 작전 타임. 자, 경기 재개.
오, 삼, 이, 일.
사. 아.